또.
안 뜨거워.
맵이 달라졌는데요?
왜 뜨거뜨거해?
응?
남남남남남남.
Get out.
남남남남.
아니, 완전 맵이 완전 달라진 건데요?
아빠?
응, 어때?
와, 당연히.
많은 게 추가됐어요.
음, 잘하네. 먹어봐.
와, 이거 겁나. 뭐야, 피라미드 겁나 큰 거 있어요. 아이씨, 워럭처럼 해.
맘마 쑥쑥다.
오,
응, 좋았어. 마마, 마마.
물 주는 거 아니야, 물?
응.
물병 넣어야
야, 우,
아빠한테 가, 아빠.
얼음말, 구구구구구. 아, 토마스. 아니, 개빨른데? 얘 왜 이렇게 개빨라? 아니, 개빨라, 그냥. 오, 쉣. 오, 쉣. 아니, 겁나 빨라요. 뭐야, 왜 여기 갇혔어? 아, 하필 왜 여기야? 응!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니, 너무 큰 맵이라 할 수가 없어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이거 음. 왜 나만 따라와? 다른 애 따라오지. 야,
냉장고에 또 가져왔다. 냉장고 없는데 아무것도.
야, 안 돼!
와, 아까!
없어. 없는데 그래. 아, 뭐 있어야지.
안 돼!
아니, 개 속도 개빨라졌는데? 응? 응?
유민아, 이따 사줄게, 이따 사줄게.
와!
이따 오늘 사줄게.
으아! 살려주세요! 해피. 와!
유민아.
딱.
쏘지 마, 은선아, 쏘지 마.
뭐, 뭐, 뭐? 뭐 하는 거야?
게임.
괜찮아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씨! 올씨.
엄마. 엄마. 어, 우리, 우리 딸.
바로 역전.
가지. 가지, 우리 딸.
바로 역전. 역전. 어?
아니, 유민아. 밥 먹어야지.
아, 역전 다시 해버려.
맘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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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, 맘마 줘. 맘마.
아씨.
맘마.
아, 맘마가 계속.
아씨.
마마, 마마, 마마!
점프, 점프. 점프.
<laughs>
왜?
맘마.
왜?
없어.
아이씨, 저기까지 어떻게 와?
유민아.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어.
아유, 뭐 있어야 주지. 일단 가야, 가야 돼. 일단 가게 하자, 일단.
네, 샷.
근데 장난하다.
뭘 줘. 오빠 얼음 하나 줘.
내가 안
아, 난 가기 힘들어.
Say goodbye.
얼음 하나 줘.
응?
물, 물, 물하고 얼음.
Goodbye. 돈. 컷.